네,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정말 우리가 함께 모여서 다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이 하나님께 얼마나 큰 기쁨과 행복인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이렇게 인사 나눠볼까요? 당신 때문에 행복합니다. 아멘. 정말 하나님 안에서 이 행복을 우리 모두가 다 누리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무언가를 시작하실 때에 혹은 어떤 기분을 전환하실 때에 여러분들은 어떤 행동을 하십니까? 우리가 정말 기분을 전환하거나 무언가 새로운 어떤 시작을 할 때에 각자가 좀 하는 그런 행동들이 아마 저마다 있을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떤 이제 새로운 것을 좀 뭔가 집중을 하거나 새로운 걸 시작할 때에 책상을 이제 갑자기 정리하는 그런 습관이 있습니다. 뭔가 평소에는 이 말은 어지럽힌다라는 것이죠. 막 이렇게 쌓아놓고 있다가 뭔가 좀 해야 되겠다 싶을 때에는 막 이제 정리해가지고 버릴 거는 버리고 정리할 건 정리하고 그런 상태에서 이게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물론 정리를 많이 하다 보면 에너지를 많이 쏟아가지고 정리만 하고 일은 다음에 하는 그런 일도 있긴 하지만, 아무튼 우리가 무언가를 새롭게 시작할 때 각자 저마다 이제 이것을 시작하는 방법은 다르겠지만 아마 대부분들은 조금은 복잡한 것들은 조금 단순화시키고 좀 정리하는 그런 모습들로서 새로운 일들을 아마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일상생활뿐만 아니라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이런 복잡함을 버리고 조금은 단순한 그런 모습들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따른다라는 것은 우리가 보면 어떻습니까? 굉장히 복잡한 것 같지만은 사실 굉장히 단순한 일입니다. 신앙생활 한다는 것은 굉장히 단순한 일이죠. 그저 하나님을 믿고 따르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그대로 순종하며 행하면 되는 겁니다. 굉장히 단순한 일이죠. 복잡하게 이것저것 생각하고 잴 것이 아니라 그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순종하면 됩니다. 그것이 우리 신앙생활이 우리가 해야 될 그런 삶의 모습이죠. 그렇지만 이미 이론적으로 우리의 머리로 우리가 정말 신앙생활을 어떻게 행해야 되는지, 무엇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이고 기뻐하시는 것인지는 정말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정말 그것을 너무도 잘 알고 있지만은 때때로 다가오는 어떤 여러 가지 그런 일들을 겪을 때 우리가 어떻습니까? 그렇게 단순히 알고 있는 그대로 행하기가 참 쉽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는 종종 깨닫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종종 신앙적으로 좀 어려움을 느끼기도 하고 좀 혼란에 빠지기도 합니다. 오늘 야곱의 모습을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 안에 있는 이러한 복잡한 것들을 조금은 더 단순화시키고 우리가 정말 알고 있는 이론적인 그런 모습들이 우리의 삶의 모습으로 더욱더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게 되면 야곱만큼 이렇게 삶이 정말 이 다사다난했던 또 파란만장한 삶을 살아갔던 인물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야곱은 태어나는 그 순간부터 시작해서 또한 죽는 그 순간까지 다른 사람과 좀 다른, 정말 다른 사람들의 몇 배나 되는 그런 수많은 일들을 겪어온 그런 사람입니다. 물론 이와 비견될 만한 사람을 우리가 욥이라는 사람을 떠올리긴 하지만 욥의 고난 같은 경우는 야곱에 비교하면은 단기간 내에 일어났던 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야곱처럼 긴 시간 동안에 많은 일을 겪었던 사람은 아마 찾아보기가 힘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 야곱이란 인물은 태어나는 그 순간부터 죽는 그날까지 정말 많은 일들을 겪어왔던 그런 모습을 통해서 우리 성도들도 정말 이 야곱과 같은 정말 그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가라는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오늘 35장의 내용을, 이 사건을 우리가 같이 나눠보기를 원하는데요. 이 말씀을 나누기 전에 야곱의 삶을 우리가 간략하게 잠깐만 우리가 좀 생각해보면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야곱은 어떤 삶을 살았습니까? 이제 쌍둥이 동생으로 태어나게 되죠. 그래서 그 누구보다도 이 형이 가지고 있었던 장자권을 굉장히 사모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그런 사건을 통해서 형의 장자권을 사게 되고 더 나아가서는 아버지로부터 그 장자만이 받을 수 있는 그런 축복을 몰래 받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그의 형 에서는 극도로 분노하게 되고 야곱은 형의 이런 위협을 피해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피신하게 됩니다. 이 외삼촌 이 라반의 집으로 가는 그 과정 속에서 이제 한 곳에 이르러서 그가 돌을 베개 삼아서 잠을 자게 되는데 그곳에서 그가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바로 그때 야곱이 하나님께 서원하는 것이 있는데 이 부분은 오늘 말씀과도 연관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세 가지 서원이 무엇이냐면은 제가 설명을 드리면은 먼저 이 야곱이 하나님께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도망가는 그 입장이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시고 다시 아버지의 집으로 평안히 돌아가게 하신다면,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게 위협을 피해서 도망가고 있지만은 다시 나를 안전하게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오게 해주신다면은 내가 세 가지를 하나님께 약속하겠습니다 하고서 이렇게 약속을 드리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섬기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곳, 이 돌베개를 베던 이 자리 가운데, 이 베델 가운데 하나님의 성소를 짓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 즉 11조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라는 이 세 가지 약속을 하게 됩니다. 이제 그 후에 일은 어떤 일이 이어집니까? 이제 외삼촌 집에 가서 20년 동안에 정말 그 삼촌의 가축을 돌보면서 이 생활을 하게 되고 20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이제 그의 소유와 또 그의 가족들을 이끌고 이제 아버지의 집으로 향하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가장 위협이 될 만했었던 이 형과의 이 악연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잘 해결됐습니다. 아무런 위험 없이, 아무런 충돌 없이 오히려 형과 이 동생이 서로를 끌어안고 서로 울면서 이 모든 감정들도 다 해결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야곱은 세겜 땅 옆에서 이제 집을 짓고 거기 거주합니다. 자, 여기까지 보면 어떻습니까? 야곱의 삶이 굉장히 어려움들이 있었지만은 형과의 관계도 잘 해결되고 또 아내는 4명이나 되고 11명의 아들과 1명의 딸, 또 수많은 이 가축대, 많은 재산들, 또 집을 지으면서 굉장히 평안한 삶이 지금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동안 고생했던 것들이 다 보상받을 것 같고 이제는 그의 삶 가운데 정말 그 평온한 나날이 이어질 것 같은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그가 정착한 땅, 이 세겜의 옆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 세겜이라는 지역은 여러분들이 이제 가셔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우리가 정말 잘 알고 있는 그리심산과 에발산, 그렇죠. 이 모세의 시대 가운데 이 축복을 했던 그 산과 저주했던 그 산 사이에 있는 성이 바로 이 세겜 땅입니다. 그러니까 산과 산 사이에 있고 또 그 주변 지역은 굉장한 산지에 있었기 때문에 그 길이 이제 산 등선을 가는 것이 아니라 그 산 사이에 있는 그 길이 바로 이 세겜 땅으로 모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길이 한 곳에 모이니까 어떻습니까? 예로부터 많은 사람들이 모이게 되고 또 많은 사람이 모였다라는 것은 그곳에 이미 일찍이부터 큰 도시가 형성된 곳입니다. 즉 이 세겜이라는 곳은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오가고 있었던 도시였고 또한 그곳에 많은 사람이 모이다 보니까 어떤 자원이나 물질도 풍부했었고 무언가를 얻고 누리기에 문화가 발달된 그런 도시였습니다. 야곱은 바로 이 세겜 옆에 집을 짓고 거기에 정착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로 치면은 이 서울 근처에 근교에 이 땅을 사고 전원주택을 짓고 평안하게 살면서 무언가 필요할 때는 잠깐 서울에 나갔다 오는 그런 것을 좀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보기에 야곱의 삶이 어떻습니까? 굉장히 좋은 땅에서 좋은 입지 속에서 또 사랑하는 가족들도 많이 생겼고요. 많은 재산을 누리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풍족해 보입니다. 그런데 이 풍족한 이 지금 상황이 야곱에게 있어서 굉장히 큰 위기의 순간이 다가오고 있음을 우리는 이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알다시피 야곱의 삶이 단지 이 세겜 땅에서 평안히 살고 거기서 죽었더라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이후부터 이어지는, 즉 34장에서부터 그의 삶이 더욱더 큰 고난이 닥쳐오기 때문이죠. 이전에 겪었던 그런 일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의 더 큰 험난한 일들이 지금 그의 앞에 위기가 지금 놓여 있습니다. 자, 34장을 보게 되면은 이 야곱에게 있어서 굉장히 큰 사건들이 연이어서 터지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터진 큰 사건은 무엇입니까? 그의 사랑하는 유일한 딸이었던 이 디나가 이 세겜 성읍에 놀러 갔다가 그곳 추장의 아들이었었던 이 하몰의 아들 이 세겜의 눈에 들어가지고 그 아들이 그를 강간하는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 이 추장의 아들은 디나를 자신의 아내로 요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세겜이 어떤 곳입니까? 일찍이 대도시를 형성하고 있었던 그 지역입니다. 그 지역 가운데 추장의 아들이라는 것은 무엇이죠? 굉장한 큰 힘을 가지고 있었고 이 요구를 지금 야곱이 거절하는 것이 굉장히 힘든 상황이라는 거죠. 그것을 거부했을 경우에는 세겜 땅에 있는 그 군대가 그의 가족들을 휩쓸어 버릴지도 모릅니다. 야곱이 아무리 가족이 많이 있고 재산이 많이 있다고 한들 세겜과 비교했을 때는 그에게는 아무런 군사력도 존재하고 있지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야곱은 이 세겜 이 사람들의 요구 가운데 굉장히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에 지금 놓여 있습니다. 두 번째 사건은 무엇입니까? 이 야곱의 아들들이 자신의 누이, 정말 유일한 정말 그 누이였었던 이 디나가 강간당했다라는 그 소식을 듣자, 그리고 그것도 모자라서 자신의 딸을 그들의 아내로 삼게 해달라고 요구하는 것을 듣자 그들이 화가 나게 됩니다. 굉장한 분노를 치밀어가지고 한 가지 계략을 세우죠. 그것이 무엇이죠? 자신의 누이와 결혼하려면은 너희들도 우리와 똑같이 할례를 받아야 된다. 그런 요구를 하게 됩니다. 이제 그들이 그 요구를 받아가지고 다 할례를 행하고 그들이 가장 고통에 있을 3일째 되던 날, 이 야곱의 아들 시므온과 레위가 칼을 차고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에 있었던 모든 남자들을 칼로 쳐서 죽이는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딸은 강간을 당했고 두 아들은 살인자가 되었고 나머지 아들들은 그 땅을 노략하는 그런 강도가 되었습니다. 평화던 야곱의 삶 가운데에 큰 풍파가 연이어 몰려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혼란스러운 상황이죠. 이제 야곱에게 남겨진 시간은 별로 남지 않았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세겜이 단지 이 세겜의 사람을 죽인 것이 끝난 것이 아니라 당시 그 세겜과 우호적인 관계를 맺고 있었던 그 주변 그 사람들, 부족들, 성읍들이 이 모든 사건들을 알게 된 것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루아침에 세겜이 초토화되었습니다. 자신들의 형제들이 몰살당했고 약탈당했습니다. 이것을 그대로 넘긴다면은 주변 그들과 함께 연합하고 있었던 그 부족들 가운데 굉장한 불명예스러운 일들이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그들과 연합했었던 이 세겜을 위해서 그들의 복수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조금의 시간이 지나면은 이제 이 세겜의 복수를 하기 위해서 수많은 부족들이 야곱의 집으로 야곱과 그의 아들들을 죽이기 위해서 쳐들어올 것이 지금 분명한 상황입니다. 즉 야곱의 위기 상황 속에서 정말 그의 가족들을 멸망시키기 위해서, 그것을 정말 멸절시키기 위해서 다가오는 그 위협 가운데 지금 야곱이 그런 상황이 지금 놓여 있습니다. 바로 그때 오늘 본문의 말씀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위기에 빠진 야곱에게 하나님 찾아오셔가지고 그에게 말씀을 하시죠. 그에게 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당장 너 지금 빨리 몸만 빠져나와가지고 너의 형 에서에게 가서 도움을 청해라. 에서는 그래도 군대를 거느리고 있지 않느냐? 에서의 도움을 청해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또는 너의 정말 그 장인님이면서 외삼촌인 다시 하란 땅으로 도망가라고 말씀하지도 않습니다. 혹은 다른 어떤 부족과 손을 잡고 그들과 화친을 맺어가지고 이 위기 속에서 벗어나라고 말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1절 말씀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내가 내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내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하나님이 야곱에게 벧엘로 올라가서 제단을 쌓고 예배드릴 것을 지금 명령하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어떤 말씀하십니까? 단순히 벧엘로 올라가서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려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고 그 중간에 이런 말이 지금 덧붙이고 있죠. 내가 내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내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라고 지금 분명히 덧붙이고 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너의 삶의 위기의 순간과 나타났었던 나에게 찾아와서 다시 예배를 드리라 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내가 나에게 약속했던 것이 분명히 있지 않느냐. 나는 내 부탁대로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게 했으니 이제는 내가 나에게 한 그 약속을 지킬 때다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죠. 야곱은 하나님의 이 말씀 속에서 분명히 깨달았습니다. 그가 평안히 돌아올 수 있었던 것도, 그가 정말 큰 가족을 이루고 또 수많은 재산을 가질 수 있었던 그 모든 것이 자신이 정말 그 20년 동안의 그 긴 시간 동안에 노력하고 애썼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이룰 수 있었다라는 것을 드디어 깨닫게 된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야곱과의 그 약속 속에서 단지 그의 몸만 안전하게 그 땅을 돌아오게 하신 것이 아니라 더 큰 그가 구하지 않았던 그 모든 것을 그에 더하심으로 가장 풍족하게 그를 그 땅으로 돌아오게 해주셨습니다. 이제는 누구 차례입니까? 많은 길을 돌아왔지만 많은 시간을 지체했지만은 이제는 야곱이 그 약속을 지켜야 할 때입니다. 야곱은 바로 이 사실을 깨달은 것이죠. 지금 이 위기의 상황 속에서 여전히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기억하시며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구나. 아, 하나님께서 지금 그래도 지금 나를 기억하시면서 지금 다시 내게 나타나셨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는 것 그 이상의 것으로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은 단지 우리의 어떤 계약을 맺은 그런 계약 간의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이죠.
그 누구도 자녀에게 자녀가 구하는 것을 정말 안 좋은 것으로, 부정적인 것으로, 나쁜 것을 주시는 부모는 아마 단 한 명도 없을 것입니다. 자식의 조금이라도 자신의 힘이 닿는 한 가장 좋은 것을 채워주기 원하는 것이 바로 부모의 마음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있어서 그의 정말 그 아버지 되시는 그 하나님께서 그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늘 채워주시며 이 위기의 상황과 순간 속에서도 그를 기억하시며 그를 도와주기를 지금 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 아버지 되시는 그 하나님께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나아가야 될까요? 어떤 모습으로 예배를 드려야 됩니까? 야곱은 그의 행동으로 오늘 우리에게 지금 분명히 보여주고 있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야곱은 어떻게 움직이냐면은 바로 즉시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2절 말씀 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이르신 이후에 그가 보이는 반응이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시작합니다. 야곱이 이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에라는 단어. 그러니까 야곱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을 듣고 난 다음에 그가 그 즉시로 행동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서 고민하지 않습니다. 아, 이게 진짜 하나님의 음성인가? 아, 진짜 내가 지금 벧엘로 올라가야 되는가? 그래, 벧엘로 올라가는데 그 전에 잠깐 형의 집에 들렸다 가볼까? 잠시 어디로 돌아가 볼까? 이런 고민하지 않습니다. 그 즉시로 벧엘을 향해서 올라갈 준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정말 이 이론적으로는 굉장히 잘 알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을 신뢰해야 되고 그분만을 믿고 따라가야 된다는 것을 굉장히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그대로 행하기가 어떻습니까? 참 쉽지 않습니다. 때때로 우리는 정말로 그 인생의 계산기를 딱 꺼내놓은 채 계산기를 두드려 봅니다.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과연 이렇게 따라가면은 나에게 어떤 이득이 있을까? 내가 당할 손해나 그런 고난은 무엇이 있을까? 계산을 하게 됩니다. 내가 오늘 예배를 드리러 나가면 내게 어떤 유익이 있지? 내가 지금 이렇게 일하는 것을 잠깐 중단한 채 예배를 드리면은 나에게 어떤 손해가 있지? 계산을 하게 됩니다. 만약 나에게 이득이 된다면 그대로 행하고 이득이 되지 않고 오히려 손해가 온다면은 잠시 하나님께 나가 예배하는 것을 미루기도 하고 정말 그것을 좀 중단하기도 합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한다는 거, 이것도 한번 계산기를 두드려보면 어떻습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집을 계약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부동산에서 중개업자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 다운 계약서 한 장만 써주면은 정말 이 시세보다 조금 더 싸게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 한 2년 정도만 이 집을 팔지 않고 그대로 유지하신다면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라고 우리에게 얘기할지도 모릅니다.
굉장한 금전적으로 이득을 보는 것이죠. 우리가 정말 일상생활 굉장히 많이 겪고 있는 그런 일들이기도 합니다. 저에게 있어서도 집을 계약할 때에 다운 계약서 이런 얘기를 했던 것을 저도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고민을 합니다. 어떻게 행해야 되는가? 우리의 정말 마음으로는 그래, 잠깐 그것을 하게 되면은 나의 금전적으로 조금 이득이 찾아올지도 몰라 고민할지도 모릅니다. 이 외에도 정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우리의 신앙과 삶 속에서 굉장히 많이 찾아오게 됩니다. 고민이 되죠. 그렇게 행했을 때 내게 다가올 그런 달콤한 그런 유혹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야곱이 보여주는 모습처럼 우리 또한 그 모든 상황 속에서 그 모든 문제 속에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신앙적인 그런 지식과 그런 믿음 안에서 우리가 온전히 움직이며, 단지 움직인다라는 것이 충분히 계산기를 두드린 다음에 그것을 판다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대로 즉시 행하는 모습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합니다. 아까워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정말 그 모든 것들을 아쉬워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당장 믿음의 선택을 행한다고 해서 그래 하나님 말씀대로 행해야지라고 해서 우리가 정말 그 말씀대로 정말 그 즉시 행한다고 해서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의 어떤 금전적이나 물질적인 보상이 그 즉시로 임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어쩌면은 그 믿음의 행동을 할 때에 때때로 나에게 우리가 생각한 것 그 이상으로 힘든 순간이 찾아올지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그 모든 과정과 그 모든 상황들을 지켜보고 있는 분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잠시 잠깐 내가 고난을 당하고 손을 당한다 해도 그 모든 과정들을 하나님께서 지켜보고 계시고 또 하나님의 때에 이르렀을 때에 우리가 정말 상상할 수 있는 그 모든 것들로 바꾸어 가시는 분이 바로 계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 하나님을 우리가 정말 믿고 신뢰하면서 믿음의 길, 바른 선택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야곱의 행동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두 번째 모습은 바로 철저한 비움입니다. 2절 보게 되면 이렇게 이어서 말하고 있죠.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라고 그 집에 속한 모든 사람들에게 야곱이 말하게 됩니다. 야곱의 이러한 말 가운데 사람들이 보이고 있는 반응, 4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아래에 묻고. 아멘. 야곱과 그와 함께하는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을 하게 됩니까? 자신들의 손에 있었던 이방 신상들을 다 가지고 옵니다. 또 자기 귀에 걸려있던 귀걸이들 다 빼가지고 다 야곱에게 갖고 옵니다.
자, 여기 나온 이 귀고리는 아마도 이 달 모양의 것으로 추정하고 있는데, 왜냐하면은 이 세겜, 즉 오늘날 이 세겜의 땅과 그 주변에서 이제 이 고고학적으로 유물들을 발굴했을 때에 대부분의 귀고리의 이 모양들이 달 모양을 가졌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 달이라는 것은 단지 어떤 그들이 어떤 패션, 유행 아이템으로서 달 모양한 것이 아니라 어떤 이 달을 섬기는 신, 뭐 달신이라든지 어떤 그런 종교적인 의미가 담겨 있음을 학자들은 추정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에서도 야곱이 우상을 버리자라고 했을 때 이들이 신상만 가져온 것이 아니라 귀에 걸고 있었던 이 귀고리들도 빼어서 주었기 때문에 많은 이 성경학자들도 이것이 그 당시 종교적 의미를 가지고 있지 않을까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들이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이 신상들과 귀고리들, 그 모든 우상들을 가지고 야곱에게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야곱이 어떻게 합니까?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아래 묻었다라고 지금 말합니다. 벧엘로 향하는 그 여정 속에서 정말 그 과정 가운데 묻는 것이 아니라 세겜 근처, 즉 그들이 지금 살고 있는 곳이 바로 세겜 근처에 살고 있었죠. 자신들이 살고 있었던 그 삶의 터전 가운데 그것을 모조리 다 묻고 이제 이 벧엘로 떠나간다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가는 그 여정 속에서 그것을 가기 그 직전에, 그 시작점, 그 출발하기 그 직전에 그 우상들과 그 모든 것들을 다 땅에 묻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 예배하러 벧엘로 옮겨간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예배하기 위해서 즉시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삶 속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그것을 즉시 순종하며 나아가는 삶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와 더불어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그분의 뜻대로 행하기 위해서는 그와 동시에 우리 마음 가운데 자리 잡고 있었던 그런 복잡한 그런 모든 것들을 비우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먼저 우리 안에 자리 잡고 있었던 불신앙적인 그런 모습들, 저 주님께 원치 않는 그런 모습들을 하나하나 다 비우고 다 비우고 난 다음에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 안에 계실 수 있도록, 오직 하나님만 우리 마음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정말 그런 모든 모습들이 우리 안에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도 있고 우상도 있고 또 세상도 있는 그런 복잡한 모습이 아니라 단순하게 하나님만 우리 마음에 있도록 해야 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 안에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 안에, 내 안에 정말 누가 자리 잡고 있습니까? 하나님만 우리 마음 가운데 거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하나님도 계시고 세상도 있고 또는 다른 사람에게 말하지 못하는 그런 비밀스러운 그런 우상들도 있지는 않습니까?
야곱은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시작을 앞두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새로운 시작으로 그에게 다시 그 약속을 기억하여 벧엘로 올라와 예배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또 어떤 모습으로 이 땅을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우리가 좀 돌이켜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복잡하게 정말 그 계산기를 두드려가면서 하나님 편에도 섰다가 또는 세상 편에도 서는 그런 복잡한 그런 삶이 아니라 단순하게 그저 하나님만 의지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나가는 그런 모습이 우리 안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금 야곱의 상황은 세겜의 복수를 하기 위해서 더 많은 대적들이 쳐들어오기 직전의 그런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렇죠. 야곱이 세상적인 판단이나 그런 계산이 아닌 정말 하나님께서 그에게 찾아서 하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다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리기를 결단하며 그 말씀에 순종해서 즉시 그것을 움직일 때에 어떤 은혜가 임합니까? 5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떠났으나, 그러니까 야곱과 그의 가족들이 벧엘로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야곱의 그런 가족들은 군대가 아닙니다. 그냥 평범한 가족들이죠. 하지만 그 사면의 고을들의 수많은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그들은 이미 충분한 군사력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이 야곱과 이의 가족을 두려워함으로 그들을 쫓아가기를 포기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 또한 이러한 단순한 모습으로 나아가는 모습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고 또 누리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 내어드리고 맡겨드림으로써 하나님께서 우리 대신에 앞서 행하시고 우리 이끌어 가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매일의 삶 가운데 경험하고 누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 힘이 아닌 하나님의 힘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